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백사십팔 쪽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체의 온도 그리고 부피. 온도는 우리가 T 이렇게 나타내고 부피는 V라고 나타낸다고 했죠. 온도와 부피의 관계, 얘는 샤를의 법칙입니다. 샤를의 법칙. 뭐 여기 나오네요. 샤를의 법칙이라고. 자, 학습 목표. 자료를 해석하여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 이제 비례냐 반비례냐 뭐 이런 게 나오겠죠. 모형을 사용하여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표현할 수 있다. 왜 모형을 사용하느냐? 기체는 눈에 안 보이니까. 자, 탐구활동. 기체의 온도와 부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거 뭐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요, 요거 두 개, 요거하고 요거, 요 두 개를 답을 달면 됩니다. 동영상 보고 다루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무풍선을 씌운 삼각 플라스크를 온도가 다른 물에 넣어보면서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본 내용을 토대로 요 밑에 두 가지 답을 달면 됩니다. 자, 다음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기. 여기 표가 나와 있죠. 온도가 이십 도일 때 부피가 십, 사십일 때 십 점 칠, 육십일 때 뭐 십일 점 사, 뭐 이렇죠. 요것을 요 밑에 그래프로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그려보세요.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온도가 이십, 온도가 이십에 여기 이십이죠. 이십일 때 십, 십이니까 서로 만나는 여기 이렇게 점을 찍으면 됩니다.
사십일 때 십 점 칠. 여러분들이 점을 찍으세요. 점을 다 찍은 다음에 직선으로 이렇게 연결해주면 됩니다. 점을 다 찍고, 요거는 내가 찍어줬고 여러분들은 요거 하나, 둘, 세 개, 세 개 점을 찍고 그 점 찍은 것을 연결해 주도록 하세요. 자, 뭐 요거는 이제 음 다음 페이지에서 어차피 나오니까 요거는 기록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그래프만 한번 그, 그려보도록 하세요. 자, 다음 페이지 넘겨서, 자, 온도에 따른 기체의 부피 변화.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씨 이하의 액체 질소에 기체가 들어있는 고무풍선을 넣으면 온도가 낮아서 고무풍선이 쭈그러진다. 온도가 낮아져 고무풍선이 쭈그러진다. 온도가 낮아지면 고무풍선이 의미하는 거는 부피를 의미하죠. 부피. 쭈그러진다는 것은 부피가 커지는 거예요? 작아, 작아진다는 거예요? 작아진다. 낮아져서 작아진다. 그리고 쭈그러진 고무풍선을 용기 밖으로 꺼내면 온도가 높아져. 이번에는 온도가 높아지면 고무풍선이 부풀어 오른다. 그러면 고무풍선이 부풀어 오른다는 것은 부피가 팽창, 즉 커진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 온도에 따른 기체의 부피 변화는 온도가 낮아지면 낮, 작아지고 온도가 커지면 커지니까 이렇게 작아지면 작아지고 커지면 커진다. 이런 것을 무슨 관계라고 하죠? 이런 거를 비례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밑에 읽어보면 이처럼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를 높이면 기체의 부피가 늘어나고, 조건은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를 높이면 부피가 늘어나고 온도를 낮추면 부피가 줄어든다. 이것을 샤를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앞에 탐구에서 그림을 그리라고 했는데 그 그림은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그래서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늘어난다. 부피가 늘어난다. 커지면 커진다. 그리고 기체의 부피가 변하는 정도는 기체의 종류와 관계없이 같다. 기체의 부피가 변하는 정도는 종류와 관계가 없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기체 입자는 온도에 따라 어떻게 운동할까? 실험 목표, 모형을 사용하여 온도에 따른 기체 입자의 운동을 표현할 수 있다. 일정한 압력에서 고무풍선을 씌운 삼각 플라스크를 냉각하거나 가열하면 고무풍선의 크기가 변한답니다. 기체 입자의 운동을 가와 나의 모형으로 표현해보자. 모형으로 표현해보자입니다. 그림 그리라는 말이죠. 가와 나에서 기체의 부피가 변하는 까닭을 기체 입자가 운동하는 빠르기와 관련지어 설명해보자. 부피가 변하는 까닭, 기체의 운동의 빠르기랑 관련지어 설명하라고 합니다. 자, 여기 냉각할 때, 여기 보면 냉각할 때는 온도가 내려가는 거죠. 온도가 내려가면 부피는 작아지나요? 커지나요? 작아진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원래 풍선이 요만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조그매졌죠. 부피 작아짐. 그래서 그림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화살 이동하는 거를 이렇게 조그맣게. 그리고 오른쪽은 가열할 때 온도가 높아졌죠. 온도 높아졌어요. 온도가 높아지니까 부피, 부피가 어떻게 됐어요? 커졌죠. 그래서 기체 입자가 이제 운동해야 되는데 활발하게 움직, 움직이게 이렇게 막 화살표를 길게 길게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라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네요. 기체 입자가 운동하는 빠르기가 빠를수록 화살표 길이를 길게 그린다. 빠를수록 길게 그린다. 여기 답을 그럼 달아볼까요? 부피가 변하는 까닭을 기, 기체 입자가 운동하는 빠르기와 관련지어 설명해보자. 부피가 변하는 까닭, 운동하는 빠르기. 운동하는 빠르기가 빨라지면 부피가 커진다. 이렇게 되겠죠. 빨라지면 부피가 커진다. 자, 일정한 압력에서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 입자의 운동이 빨라져 기체 입자가 활발하게 움직이므로 기체의 부피가 늘어난다.
일단 압력은 일정해야 돼요. 조건이. 그리고 온도가 높아지면 운동이 빨라져서 기체 입자가 활발하게 움직임으로 부피가 늘어난다. 반대로 온도가 낮아지면 운동이 느려져서 부피가 줄어든다. 그래서 온도 증가, 부피 증가, 온도 감소, 부피 감소. 뭐 비례관계가 있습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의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의 뭐가 늘어난다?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늘어난다. 공기가 채워진 고무풍선을 액체 질소에 넣었다가 꺼냈을 때 부피 변화를 기체 입자의 운동으로 설명해보자. 이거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시험이 있다면 이제 서술형으로 어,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검사할 거예요. 이거 꼭 하세요. 자, 이것으로 어, 교과서 백사십팔 쪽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